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지금 이제 게더타운에 다들 오셨는데, 자, 일단 아이펠 설명회 오신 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게더타운 이곳은 아이펠 설명회장으로도 쓰이는데, 7시 방향으로 나중에요. 7시 방향으로 이동하시면 실제 캠퍼스 교육이 진행되는 곳도 한번 투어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마이크는 모두 일단은 오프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나중에 Q&A 할 때에는 마이크를 켜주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마이크가 실수로 켜 있으신 분이 있다면은 저희 관리자분이 오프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제 집중해 주세요. 게더가 처음이신 분을 위해서 간단한 조작법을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자, 지금 사람들이 점점 오고 있는데 사람이 많아서 간혹 갇힐 수도 있어요. 갇히는 경우가 있다면은 G 키를 한번 눌러볼까요? G 키?
메타폴.
네, G 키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각자 한번 G 키를 눌러주세요. G. G 키를 누르시면은 이제 통과하거나 사람들을 넘어가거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스트의 약자입니다. 네, 그렇게 G키 눌러서, 아니, 지금 많은 분들이 해주고 계신데요. G를 눌러서 누른 상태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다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갇히시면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자, G키 다음엔 이번엔 F키 한번 눌러볼까요? F, F키, F. F를 누르면, 아, 그쵸. 자신의 캐릭터가 폭죽 터트리는 거 보이십니까? 네, 폭죽 터트리죠? 폭죽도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Z키, G키죠, G. Z키도 한번 눌러볼까요? Z키. 여기. 아이고, Z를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춤을 추게 됩니다. 그렇죠? 네, 춤추는 기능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밑에 보시면, 게더타운 밑에 보시면 마이크가 있고 카메라가 있고 모니터 모양이 있죠. 모니터 바로 오른쪽에 스마일 모양이 있어요. 스마일 모양 한번 클릭해 볼까요? 스마일 모양 클릭하셔서 이제 1번서부터 6번까지 자신이 원하는 아이콘을 한번 클릭해 보시면, 아, 네, 좋습니다. 다 클릭을 잘 해주고 계신데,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이제 뭐 따봉도 있고 손도 이렇게 들 수 있어요. 자, 방금 폭죽 뭐였을까요? 폭죽? 폭죽? 폭죽 뭐였을까요? 네, 지금 얘기해 주신 게, 예, 아, 네, F입니다. 맞습니다. F시고, 그 다음에, 아이콘, 손, 뭐 이런 것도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해볼게요. 네.
네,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설명회 시작할 때 제 소개할 건데, 제 소개할 때 한번 축하 한번 해줄 수 있으신가요? 네, 그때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자료 다 보이시나요? AI 학교 아이펠 온라인 설명회라고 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설명회 사회를 맡은 김경문이라고 합니다. F도 눌러주시고 막 박수 아이콘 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시작해요. 저는 아이펠의 교육생이었어요. 교육생이었고 아이펠 facilitator를 한 다음에 현재는 아이펠 운영에서 홍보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홍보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네, 자, 오늘 주제 한번 보면 6개월간 아이펠을 수강하면 벌어지는 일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이렇게 돼요. 첫 번째, 아이펠이 타 부트캠프와 다른 이유. 그리고 6개월간 아이펠 수강하면 벌어지는 일, 주제랑 똑같죠. 근데 6개월간 아이펠 수강하고 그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6개월 이유는 이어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준비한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드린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과 공지사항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질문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 여기 before, 아이펠 ing, after 이렇게 네모칸 보이시나요? 이 에너지바처럼 한 칸씩 채워질 겁니다. 예, 슬라이드가 넘어갈수록 한 칸씩 채워질 건데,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AI 학교에 대한 이해도가 계속 이 에너지바처럼 높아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보면 아이펠은 코딩 부트캠프, AI 부트캠프가 아닌 AI 학교입니다 라고 했는데, 코딩 부트캠프 광고 요즘 많이 뜨지 않나요? 유튜브에도 많이 뜨고 뭐 지하철역 이런 데도 많이 보입니다. 자, 근데 부트캠프라는 말은 뭔가 그 교육기간 동안 1년이나 6개월 동안 막 부스트 되는 느낌이라면 아이펠은 부트캠프가 아니라 AI 학교입니다. 학교. 이게 부트캠프랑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자, 부트캠프가 아니라 AI 학교인 것은 아이펠 자체가 6개월 동안 단기적으로 성장하는 프로그램으로 만든 게 아니에요. 이런 프로그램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강사가 가르쳐주고 그걸 혼자서 막 공부하고 이런 방식으로 AI 개발자가 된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아이펠은 어떻게 하냐? 아이펠은 과정하는 내내 실습, 개념 공부를 반복합니다. 그리고 내가 스스로 개발하고 알아가는 힘을 키워주는 평생 성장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많은 개발자분들도 막 얘기를 해주시지만 개발자는 개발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획자들, 다른 동료와 함께 계속 소통이 필요하거든요. 아이펠은 공부하는 내내 소통하고 모든 걸 함께 해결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길래 <laughs> 이게 평생 성장하냐, 뭐가 다르다고 하냐, 아직 모르잖아요. 이걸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여러분이 아이펠에 들어와서 교육과정을 하면 실제로 보게 될 화면입니다. 실제로 보게 될 화면이 제가 로그인 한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그날 그날마다 노드라고 해가지고 하나의 과목처럼 과제가 하나 올라오고 그걸 같이 공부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노드 중에서 제가 하나를 살펴볼 건데요. 인공지능과 가위바위보하기, 이걸 보겠습니다. 인공지능과 가위바위보하기. 자, 하나의 과목을 클릭하신 거예요. 하나의 과목이라기보다 챕터라고 하겠습니다. 챕터를 클릭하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희 소장님이 만든 거예요. 모두연구소 만드신 김승일 소장님이 만드신 챕터 노드인데요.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제 매일 같이 여러분들이 보게 될 화면이에요. 이제 아이펠에 들어오셨을 때 보게 될 화면인데 가위바위보를 하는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챕터입니다. 재밌겠죠? 인공지능과 가위바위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여기 보시면 숫자를 분류하는 게 나옵니다. 손글씨 분류하는 게 나오는데 이게 0이야, 이게 1이야, 2야. 이 컴퓨터는 모르잖아요. 이걸 분류하는 거, 숫자를 분류하는 걸 가르쳐보고 이걸 응용해서 가위와 바위와 보 이미지를 분류해보는 걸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위바위보 분류기를 만들 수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나오죠. 오늘 어떤 걸 공부할지 퀴즈도 간단하게 나오면서 같이 공부를 해나갑니다. 그리고 여기 뭐 코드가 막 나와 있네요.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볼까요? 지금 오류가 나왔네요. 왜 오류가 나왔냐면 처음 걸 실행 안 해서 <laughs> 오류가 나왔습니다. 네, 처음 걸 실행 안 했네요. 데이터를 준비해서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커널 동작 중이라고 나오네요.
이러면서 뭔가 실행이 되는 게 나옵니다. 지금 막 실행이 되죠. 데이터가 자동적으로 다운받아지고 hello라는 프린트문도 바로 출력이 됩니다. 다 배울 거예요. 자, 이렇게 웹상에서 바로바로 실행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직접 실행하면서 하나하나 공부해 나가고 보시는 텍스트와 같이 이론을 공부해 나가면서 실습하는 것 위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쭉 진행을 하다 보면은 뭐가 나오냐? 손글씨도 분류하게 되고 가위바위보 분류하는 인공지능도 여러분이 만드실 수가 있게 돼요. 이렇게 만드는 실습 과정을 통해서 거치고 혹시나 여기 읽다가 아무거나 클릭해 볼까요? 여기 읽다가 이게 무슨 말이야? Test epoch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뭐야? 이게 accuracy가 뭐야? 뭐 이런 말 딱 보다가 이게 모르겠다. 그때서부터는 같이 토론도 해보고 또 이해한 사람 있으면 먼저 얘기해보고 같이 찾아가 보기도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어디에서 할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계시는 이 게더타운에서 합니다. 네. 그리고 오프라인에서도 당연히 하고요. 지금 코로나 시국이 있기 때문에 온라인, 오프라인을 번갈아 가면서 믹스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같이 토론 형식으로 공부를 하게 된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프로젝트도 제출합니다. GitHub으로 제출하게 되는데 다 공부합니다. 그래서 GitHub도 많이 익숙해지고 이 프로젝트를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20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실습하게 됩니다. 굉장히 많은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실습하는 것 보여드렸어요. 자, 다시 이걸 들어가 볼게요. 네, 방금 보신 내용은 진짜 저희가 실제로 하는 과정이고 아이펠에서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20여 개의 실습 프로젝트, 방금 보신 것과 같이 그런 계속 실습하면서 공부를 하게 되고 코딩도 하게 되고 또한 상대평가가 없습니다. 자기주도 학습이고 자기주도 학습 위주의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고 서로 경쟁은 나와 하는 것이고 함께 상생하는 것이 모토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이제 점수를 매기거나 상대적으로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환경 제한이 없다. 웹에서 바로 코딩이 가능하다라고 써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인터넷만 돌아가는 컴퓨터, 웹상으로 접속이 가능한 컴퓨터면 얼마든지 이 코딩 교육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형 커뮤니티라고 있네요. 여기 모두형 커뮤니티? 이게 뭘까요? 이겁니다. 자, 한 가지 더 혜택이 있다면 모두의 연구소에 대한 커뮤니티인데요. 지금 오늘 제가 설명해드리는 이 아이펠이라는 과정은 모두의 연구소라는 곳에서 만든 과정입니다. 모두연구소는 MODULabs, 진짜 하고 싶은 연구를 하는 모두 랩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딥러닝서부터 예술 분야까지 함께 토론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플립스쿨도 있고요. 3,000명 이상의 개발자들이 있는 슬랙 커뮤니티도 있고 3D 프린팅과 메타버스 그리고 인공지능 교육까지, 청소년을 위한 교육까지 있는 와글와글 팩토리까지 모두 다 모두의 연구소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이펠 과정을 듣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 모두연 소속이시고 모두연 연구원이 되시는 거예요. 네. 자, 이런 차이점들, 다른 부트캠프들과 어떤 점이 아이펠이 다른지 좀 이해되시나요? <laughs> 네. 네. 이해되신 거라 생각합니다. 이해되신 분은 저희 아이콘 하나 한번 아무거나 해볼까요? 이렇게 손 들기, 폭죽 뭐 이런 거. 아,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손도 들어주시고 따봉도 들어주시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폭죽도 해주셨네요. <laughs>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이펠 6개월 동안 수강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펠이라는 과정은 모두 AI 중심의 커리큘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자, 보시면 다른 부트캠프와 비교를 좀 해놓은 표인데요. 교육 전에는 코딩 테스트가 없죠. 그리고 학교이기 때문에, 부트캠프가 아닌 학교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기회를 줄 수 있도록 코딩 테스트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반기에는 딥러닝에 필요한, 인공지능에 필요한 기본 역량을 쌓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썬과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등을 배우고요. 후반기에는 심화학습을 배웁니다. 딥러닝을 좀 심화해서 공부를 하는데 심화해서 또 실전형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CV, 컴퓨터 비전이라고 합니다. 이미지나 동영상 처리하는 거고요. 사람의 언어를 처리하는 것을 NLP라고 합니다. 네, NLP와 CV 중 택해서 심화학습을 하고 인공지능 기업에 협업해서 프로젝트를 하거나 아니면 개인이 하고 싶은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다 끝나면 어떻게 되나요? 수료 후에는 채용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6개월 동안 진행이 됩니다. 네, 이렇게 AI에 특화된 아이펠만의 커리큘럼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다른 부트캠프 같은 경우는 중간에 웹 개발도 배우고 frontend도 배우고 백엔드도 배우게 돼요. 네, 아이펠은 온전히 다 인공지능에 특화되어 있는 커리큘럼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주차별로 진행되는 사안인데, 자, 양이 많으니까 캠퍼스 차이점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번에 8월 22일 날 개강하는 캠퍼스는 두 곳이에요. 쏘카 캠퍼스, 인천 캠퍼스입니다. 자, 쏘카 캠퍼스, 인천 캠퍼스는 1주서부터 12주차까지 커리큘럼이 동일한데 13주서부터 좀 달라집니다. 쏘카 캠퍼스라는 이름에 걸맞게 쏘카 캠퍼스는 심화 프로젝트를 쏘카와 연계된 교육과정으로 심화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네, 그래서 뭐 쏘카에 필요한 task가 있는데 공유 차량들이 얼마나 수요가 있는지, 뭐 공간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리고 쏘카 메모 같은 것을 어떻게 키워드를 추출할 수 있는지 등 다양한 쏘카에 맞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인천은 CV와 NLP의 다양한 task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심화 프로젝트를 간단한 AI 모델도 하고 현재 IT 기업에서 진행하는 최신 AI 모델까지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를 학습할 수 있다. 이런 차이점이 있다. 쏘카는 쏘카의 특정한 심화 프로젝트, 인천은 CV와 NLP의 다양한 심화 프로젝트를 진행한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심화 프로젝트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쏘카인데 아까 보시는 화면에서 쏘카의 심화 프로젝트 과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뭘까요, 여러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쏘카가 정위치에 주차를 했는지, 주차란이 있잖아요. 이제 운전면허 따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주차가 저는 아직 잘 못해요. <laughs> 예, 주차를 정위치에 잘 했는지를 인공지능을 통해서 판단하는 모델입니다. 오, 재밌겠죠. 이 AI는 내가 주차를 잘했는지 안 했는지를 판단해서 알려주기도 합니다. 이런 것도 실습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걸 잘 개발하면 주차 반드시 해야 되겠죠. 반듯하게 해야 되겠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근데 되게 재미있는 이렇게 노드인데 인천은 재미없을까요? 인천도 재미가 충분히 있습니다. 질 수 없죠. 자, 먼저 왼쪽에 있는 건 뭐냐면 밑에 사진들 보이시나요? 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새, 시계, 원숭이, 뭐 동물 뭐 이런 사진들입니다. 이 CV 프로젝트는 뭐냐? 각각의 사물들의 특징을 파악해서 아, 이거 새야. 아, 이거 시계구나. 아, 이거 동물이구나. 판단하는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카메라로 딱 보여줬을 때 이거는 핸드폰이야. 이거는 사탕이야. 뭐 이렇게 인지를 할 수가 있는 모델인 거죠. 이런 모델을 배웁니다. 신기하죠? 또 오른쪽에 있는 거는 지금 보면 칼라로 써 있는 게 What time is it이라는 한 문장이 있어요. 이 문장, 사람이 쓰는 이 언어를 AI가 알아듣게 하는 과정입니다. 네, 알아듣게 하는 여러 가지 과정이 있는데 자세한 용어는 쓰지 않을게요. 이렇게 알아듣게도 할 수 있는 심화 프로젝트를 배웁니다. 재밌겠죠? 이렇게 실습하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심화 과정을 한 다음에 다 끝나면 뭘 할까요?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AI 기업과 연계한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내가 하고 싶은 프로젝트가 있다면 그걸 하셔도 됩니다. 자, 근데 쏘카 캠퍼스, 인천 캠퍼스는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각각 다릅니다. 이렇게요. 쏘카는 데이터를 쏘카에서 제공받아서 자율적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분야는 CV, NLP 여러 가지 자유로 할 수가 있고요. 인천 캠퍼스 같은 경우는 이전에는 이제 이거는 이전에 협업했던 기업들인데 여기 시아라는 기업도 있고 FN가이드, 심투리얼, 스마트사운드, 튜닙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전에 진행했던 기업들이고 분야는 다음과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인천 캠퍼스가 8월 22일 날 개강을 해서 더 많은 기업과 연계를 하고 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운영 시기에 따라서 참여 기업은 인천 캠퍼스 같은 경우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전에는 이렇게 기업들과 협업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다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어떤 프로젝트를 했는지 한번 볼까요? 진짜 많은 프로젝트를 했는데 이 세 개를 진짜 추리고 추렸어요. 추리고 추려서 이 세 가지만 그것도 한 페이지에 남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laughs> 네. 여기 보시면 채팅창을 제가 지금 못 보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질문할 때 Q&A 시간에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맨 왼쪽에는 무인 자동 결제예요. 사람이 지나가면 사람이라는 걸 인지하고 사람이 들고 가는 그 물건이 하나하나 인지를 하는 무인 마트를 관리하는 AI입니다. 재밌죠? 이런 것들을 프로젝트를 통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또 중간에 있는 거는 쏘카 프로젝트인데 이것도 되게 신기합니다. 쏘카를 이용해 보신 분들, 공유 차량을 이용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차 이용을 할 때 렌트카 같은 경우는 사진을 찍어요. 이게 손상이 됐는지 안 됐는지 사진을 꼭 찍게 됩니다. 근데 사진을 찍을 때 육안으로는 안 보이는데 이 인공지능은 딱 찍었을 때 조금 파손이 됐는지 어디가 들어갔는지 이게 다 분석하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차량이 손상됐는지 그리고 그 전에 이용자가 손상이 됐는지 다 파악할 수 있게끔 만든 프로젝트예요. 바로 사진만 찍으면. 맨 오른쪽에는 조별과제 AI 채팅 프로젝트입니다. 보시면 저 사실 이걸 더 많이 설명드리고 싶은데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게임을 할 때 우리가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선택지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이 조별과제 프로젝트는 내가 글씨를 다, 내가 대답을 하는 대로 글씨를 쓴 대로 AI가 인지를 하고 그것에 대해서 감정도 분석하고 이 사람의 의도도 파악해서 답변을 내놓습니다. 네, 내가 채팅하면서 AI와 대화를 하고 이 조별과제를 하나하나 시뮬레이터로 해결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이것도 또한 저희 프로젝트를 통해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다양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지금 세 가지밖에 못 보여드렸지만 유튜브에 이제 아이펠이라고 검색하시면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있어요. 저희가 올려놓은 게 있는데 거기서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다. 자, 그리고 6개월 이후는 그러면 어떻게 되나? 6개월 이후 저희가 MODULABS Career Center라고 위에 써 있는데 MCC라고 해서 모두형 커리어 센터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이펠 자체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지만 취업을 바로바로 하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죠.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예를 들어 뭐 자소서도 준비를 해야 되고 이력서도 준비를 해야 되죠. 포트폴리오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런 모든 과정을 저희가 6개월 동안 지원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물론 이 아이펠 자체가 여러분들의 취업을 막 독려하기 위한 취업 사관학교 이런 것이 절대 아닙니다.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개인의 역량을 키우고자 아이펠을 수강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서 그분들에게 취업 지원을 해드리고자 모두형 커리어 센터를 신설했고요. 현재도 많은 기업들과 연계해서 취업을 연계하는 것을 도와드리고 있고 모두 AI 관련 직무로 연결을 해드립니다. 또한 저희 모두형 커리어 센터를 통해서 이력서를 제출했을 경우에 지원서 제출한 대비 기업에서 채용 제한을 66%가량 받게 됩니다. 받게 되었어요. <laughs> 그동안 통계를 봤을 때 받게 되었습니다. 현재도 지금 8개 캠퍼스, 이전에 8개 캠퍼스에서 이 지원을 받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6개월이 끝나고 나서는 이렇게 취업 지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전, 중, 후 아이펠의 모습이 이렇게 진행됩니다. 거의 애프터에도 지금 반까지 와가 있네요. 자, 모두에게 선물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 설명이 다 끝나고 나서 만족도 조사를 할 건데요. 만족도 조사를 통해서 이제 그 조사를 제출해 주시면 그 모든 분들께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펠 설명에 참석해 주신 것 자체가 그래도 관심이 있고 좋은 모습이라고 저희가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너무 감사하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면접 가산점을 추가로 드립니다. 그래서 면접 자신 있게 즐겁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만족도 조사 링크는 Q&A 끝나고 링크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과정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면 서류 제출하고 면접하고 최종 합격하는 과정인데 현재 아이펠은 계속 상시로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정원이 완전 초과를 해버리면은 조기 마감을 할 수밖에 없어서 여러분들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지금 빠르게 서류 제출 신청하기를 하시는 겁니다. <laughs> 신청하기를 빨리 하셔서 조기 마감되지 않게 가급적 빠르게 신청하기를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하기 누르고 서류 제출을 다 하는데 물론 이제 가운데 서류 조금 작성하는 게 있긴 하지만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빠르게 신청하기를 누르시는 게 중요하다. 제일 중요한 거 신청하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서류 합격은 이제 서류 제출하시고 4일 이내 합격 여부와 면접 일자 알려드리고요. 최종 합격은 면접 이후 4일 이내에 합격 안내를 해드립니다. 문자나 이메일로 해드립니다. 자, 이제 여기서 제 위치 기준으로 봤을 때 7시 방향, 이제 잔디가 있는 부분이에요. 거기로 쭉 화살표로 가시다 보면은 캠퍼스 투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온라인 캠퍼스 투어를 하실 수 있는데 직접 가보시고 카트도 탈 수 있거든요. 네, 가서 한번 투어도 해보시고, 아, 이런 곳에서 같이 토론하면서 공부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laughs> 지금 많은 분들이 움직이고 계신데, <laughs> 네, 좋네요. 개인적으로 좀 더 면담 필요하신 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5시 방향으로 가시면 추가적으로 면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좀 더 질문 주셨는데 수업은 주말 제하고 매일매일 하는 거 맞습니다. 네.